왓썹 브라더스!
왓썹 브라더스!
이게 얼마만입니까?
네, 오늘은 딱 봐도 이것만 봐도 뭔지 알겠네요. 뭐죠?
제육 회!
육회! 맛있겠다.
응?
<laughs>
아, 그, 총 만들기 컨테스트?
네, 너총만컨, 너프총 만들기 컨테스트가 돌아왔습니다.
아, 너프. 맞아, 너프가 있었어.
환호성!
아!
<laughs> 자, 그래서 룰은 항상 똑같죠?
네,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그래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어, 일단 총을 이렇게 둘 중 하나를 고르고 이긴 사람이 먼저 총을 갖고 자기가 쓰고 싶은 걸 써가는 겁니다.
네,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네. 자, 탄창, 총열, 개머리판, 조준, 아, 뭐야, 약간 그립, 그런 약간 안정성 시스템?
탄창, 총열, 그립감.
그 다음에 여기는 조준 시스템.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총이 레콘 엠케이투랑 뭐죠?
뭐더라 이게?
<laughs> 네, 미디에이터.
뭐냐, 미디에이터. <laughs> 네, 이건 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가위바위보 해볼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하, 드디어 제가 이겼습니다.
이긴 사람이 먼저 하는 걸로.
네, 저는 레콘 엠케이투 할게요.
뭐, 오케이.
간만에 내 총. 레콘 엠케이투.
저는 새로운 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밖에서 막, 음, 무슨 제티 같은 게 지나가는데.
비행기가 헬리콥인가?
네, 그러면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자, 제 차례입니다. 먼저.
예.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 아, 저는 뭐 이렇게 <laughs> 맛있게 드세요? 저는 음, 이 여섯 발.
뭐 투명인가요?
네, 투명 여섯 발 쓴다고 하고요.
투명 탄창을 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야,
얄라? 아, 미디에 거를 미, 미디에? 미디에이터. 오, 멋있어.
아하, 음. 저,
그럼 밸런스가 뒤로 가는. <laughs> 아, 이제 앞으로 가는.
저, 이거죠.
네.
자, 그 다음에 개머리판 차례죠.
자, 개머리판.
개머리판은 과감하게 패스하겠습니다.
설마 이것도, 잉?
<laughs> 자, 그 다음에 조준 시스템.
뭐하는 사람이지? 자, 네. 또 무슨 혼종을 탄생시키려고.
이거, 이거 있겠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위에, 위에 껴줘야죠. 이건 법칙입니다, 법칙.
저 개그를 위해서 별짓을 다 하네요.
개그가 아닙니다. 이건 진지합니다. 표정이 지금 써있지 않습니까? 진지. 자, 어쨌든 자, 개머리판.
음. 멋있는데?
아, 뭐야, 개머리판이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과감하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잉? 조준경을?
네, 완성됐습니다.
진짜 가다가다 이제 이상한 <laughs> 총까지.
무시하지 마십시오. 와,
뭔가 생각한 건 있나봐?
이름을 지어볼까?
네.
이름, 이 총의 이름은 바로 원펀건.
그, 그런 게 있, 있었던 것 같은데요? 뭐,
원펀맨도 아니고 원펀건. 왜 원펀건이냐?
왜, 왜?
알려주시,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어보라고? <laughs>
물어봐 주시죠.
왜 이유가, 아, 이름이 원펀건인가요?
네, 하나도 안 궁금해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이 총은 일단 왜 원펀건이냐? 일단 총알이 여섯 개밖에 없죠. 그리고 게다가 이게 투명이라서 몇 발 남았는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굉장히 사이즈가 좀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리고 그립도 할 수 있죠. 이렇게 약간 경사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도 잡을 수 있죠. 굉장히 이렇게 함으로써 개머리판 없애가지고 굉장히 샷건으로서의 느낌. 샷건은 어떻게 쓰는 겁니까? 그냥 확실히 그냥 뻥 쏘는 겁니다.
봉. 예.
이 조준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예.
예, 스탠 이렇게 잡고서 붕 쏘는 거고, 그래도 약간 좀 약간 조준이 필요할 것 같다 싶으면 여기서 딱 이렇게 꺼내가지고 바로 뒤집어서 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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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붕 바주카입니다.
좀 뭔 소리지? 바주카를 만들고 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원펀건 원펀건입니다.
오! 멋있어. 오, 이, 와, 강력하다.
채돈 씨 차례 가도록 하죠.
강력해.
자, 채돈 씨 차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뭘 할지. 자, 미디이터 준비되어 있고요.
아, 오, 이거 약간 좀 좋은 거 다 가져가가지고 좀 쓸 게 약간 없습니다.
자, 좋은 거, 음, <laughs> 좋은 거 다 가져온 거 맞죠, 저거?
어.
굉장히 좀, 어, 너무 좋아, 좋, 좋죠? 잠깐만, 저거 내 총이잖아. 아주 좋죠.
네.
음, 내 거란 건 까먹을 뻔했네.
저는 아주 바나나 킥을 요즘 좋아하기 때문에 뭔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가마차기를 일단 넣어주고, 자, 이렇게 보면 멋있지 않습니까?
아, 뭔 소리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스타워즈의 비빙 닮았지 않습니까?
어, 네. 자, 그 다음.
모르면 어, 지금 참고자료고 나갑니다.
안 돼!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편집도 이거.
자, 그 다음 총열.
네, 이번에는 또 짤막스포의 힘을 받아서.
어? 짤, 짤스포 약간.
우와! 이야! 자, 이제
개발했고, 어. 아, 이건 오리지널대로 가나요?
우와! <laughs> 오, 오, 엄청 무거워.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
네. 자, 그립 시스템. 뭘 선택하실지.
저는 아주 진지 빨고 갈 거기 때문에
아하, 폴딩 그립을 위에다가, 네,
이거를 됐다.
그립을 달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준 시스템으로 넘어갑니다.
택티컬 레드 자, 이제 여기다가
아, red dot sight를
슝. <laughs>
좋습니다.
자, 이 이름을 한번 이제 지어보겠습니다. 큰 것 같아요.
아, 개머리판을 바꿉니다, 최돈씨.
옆쪽에 있는.
아하, storage stock. Storage stock.
오,
뭐야, 최돈씨 또, 또 개머리판을 바꿉니다. 아, 이번엔 랩콘 엠케이 투 껴셨네요.
이게
이번엔 또 생각하실 수 있을까요?
생각해야 돼요, 이걸 이름을. 얘 이름은 사두용미.
네. 뭐, 뭐라고요?
<laughs> 사두용미.
사두용미? 약간, 왜, 뭐야, 용두삼이 약간 따라하는 건가요?
사두용미.
사두용미. 이름, 왜, 왜 그런지 알려주시죠?
자, 여기 보면 아주 소심하고 아주 별거 없는 아주 왕따같이 생긴 여기 애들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범범찮게 뒤에는 아주 세련된 용이 달려있습니다.
아, 지금 부품들 무시하는 겁니까, 지금? 이게 뭔 개소리죠?
<laughs> 그리고 장점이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laughs>
개새끼야!
네, 이게 바로 장점이고요.
<laughs> 장점인가요, 그게?
아, 미치겠다. 어쨌든 이건 뭐지?
사두용미요? 왜, 왜 사두죠, 근데?
사두용미 머리가 하나 둘 셋 넷.
뒤에가 머리라면서요.
그렇구나.
<laughs>
<laughs> 사두 용미, 용의 비늘 닮았다.
네. 아, 그러니까 앞에 머리가 네 개 있고 꼬리는 용이다.
하하. 그렇죠.
아, 미치겠네. <laughs> 아, 근데 용, 용, 용이 되게, 어, 회색회색하네요, 되게.
네.
무서워라.
네, 뭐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알겠습니다. 일단 <laughs> 사두용미.
사두용미 전신. 나쁘지 않은 비주.
자, 그러면 총점 한번, 아, 총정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번에 너프총 만들기 컨테스트 육 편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 아이스크림 좀 그만. 자, 일단 이것은 일단 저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이겼었으니까. 이것은 일단 원펀건입니다. 원펀건. 왜 원펀건이냐? 원펀맨급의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총이기 때문이죠. 일단 이건 개머리판이 없죠. 왜냐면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아주 멋있게 저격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 기본적으로 일단 바로 바주카 샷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뻥 쏴주시면 그냥 날아가 버리는 엄청난 위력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총알도 단 여섯 개밖에 필요가 없어서 무게도 줄여서 일부러 이렇게 탄창도 조금만 쓰는 바로 그런 원펀건입니다. 바로 최돈씨 가도록 하죠.
자, 저는 이 이름부터 특징이 나오기 시작하죠. 용두 미사? 네.
용도, 요, 뭐야, 사두용미?
사두용미. 사두.
자기도 자기 이름을 몰라요.
사두. 사두의 힘을 여기 띠따리 또 닭벼슬이 받아가지고 이, 이 닭벼슬과 연결돼 있는 이 용이 힘을 받아서 지지대가 필요 없다. 샥 잡고 쏘고 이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답니다.
투표 가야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제 총이 다 나온 것, 나오신 것 같다 싶으면 이쪽 알파벳 I자 보이시죠? I자 보이시면은 최고의 총 하면서 여기 지금 원펀건이라고 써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최고의 총 하면서 여기 사두용미라고 써있을 겁니다.
사두용미.
그럼 둘 중에 하나가 지금 시청자분들, 우리 구조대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더 괜찮은 총이 있다 싶으시면 그걸 바로 지금 투표를 해주시고, 그럼 저희는 바로 다음 타, 다음 시간에 이제 그 두 개를 누가 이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오 편을 저희가 지금 아직 투표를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까먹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벌칙도 안 정해져 있어요.
맞아 맞아 벌칙도 아직 안 정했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 다음 영상 이제 칠 편 할 때 오 편이랑 육 편 둘 다 지금 한 결과를 둘 다 반영을 해가지고, 만약에 뭐 둘 다 진 사람이 있다 싶으면은 그 사람은 완전 심각한 벌칙을 받는 거고, 아니면 우리가 둘 다 한 번씩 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우리가 둘 다 네 그런 벌칙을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고통을 나누는 거죠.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난 콘텐츠로 돌아, 돌아오도록 할 건데요. 그 콘텐츠의 이름은 알려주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엄청난 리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너프건 리뷰도 아니고 레고 리뷰도 아니고 새로운 종류의 리뷰죠. 그리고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엄청난 스케일의 리뷰입니다.
네!
그거 지금 저희가 지금 영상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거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구독자 백 명을 향해서 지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십 명이 훨씬 넘었죠?
가자!
구십오 명, 구십사 명 이렇게 찍고 있는데, 그럼 저희는 백 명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그 이후로도 계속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그렇고요.
그리고 저희는 앞으로 계속 매주마다 계속해서 좋은 영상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알게 된 사실인데 이거 입도 벌려서 이거 입입니다. 아...
자, 그럼 저희의 채채브라더스 칠 탄 너총만컨 육 탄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육 탄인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뭐죠?
그죠?
구독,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댓글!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상 빨리 준비해 주시죠.
아까 했잖아.
저희는 이상 채채브라더스였습니다.